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우리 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 찾았으면 아멘 하겠습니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전에도 제가 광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다음 주는 우리 그, 어, 우리 교회가 설립한 지 일 주년이 됩니다. 세월이 참 빠르죠. 창립은 칠월 이십사일 날 했는데 우리 설립 예배를 우리 시월 삼십일 날 했거든요. 근데 이십구일이 되니까 딱 일 년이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얼마나 우리 큰숲교회 사랑하는지 일 년 동안 정신을 달려왔어요. 여러분 굴곡 없이 앞만 보고 전진하며 달려왔는데 하나님이 이만큼 성장하게 하셨고 또 일꾼을 세우셨어요. 장로님 두 분하고 안수집사님 세 분, 그리고 권사님 네 분, 그리고 이제 명예권사님 우리 허봉순 집사님하고 서상금 집사님 두 분, 이렇게 다음 주에 피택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리고, 오늘 오전에 광고했던 것처럼 안내하고 뭐 또 차를 대접하고 차량과 또 그다음 엘리베이터 여러 가지 또 선물을 드려야 되는 이런 모든 그 행사에 여러분 적극 동참해 주셔서 잔치가 잘 마치도록 그렇게 부탁드리고, 오늘 우리 이제 연습하신 분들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주중에 계속 기도하시면서 불러보시고, 다음 주에는 우리가 예배가 세 시 반에 예배가 들어가기 때문에 한 세 시쯤 모여가지고 연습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오후 찬양 인도를 우리 두동교회 이현 목사님이 그 교인들하고 오기 때문에 우리가 마이크를 한 십 분, 세 시는 물려줘야 될 거예요. 이제 연습도 해야 되니까. 그 전에 우리가 사진 촬영하는 임직자 여러분들 순서에 따라 가지고 사진 촬영을 한 두 시 오십 분까지 다 맞춰줘야 되니까 마치는 즉시로 우리가 여기서 한번 연습하고 우리가 넘겨주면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니엘 기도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있고, 십일월 일일은 월삭 새벽 예배이기 때문에 새벽 기도를 하고, 어, 그날 밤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우리 다니엘 기도회를 아가피아 건물에서 이십일 일 동안 합니다. 새벽 기도는 이십일 일간은 쉬도록 하고, 저녁 예배 때 오셔가지고 예, 많이 참석해 주시고, 그다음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어, 우리 오디오북 클럽 전국 목회자 스무 명, 부산에서 모임 있고, 그 다음에 맑은샘 병원 예, 설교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한 주간 동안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앞뒤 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오후에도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능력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laughs> 예. 어, 오늘은 제목이 우리를 택하신 이유가 뭘까? 입니다. 우리를 택하신 이유가 뭘까? 음. 여러분, 어떤 분이 그 이사를 갔는데, 그 이제 그 이사 간 곳에 교회를 선택하려고, 이사를 간 그 곳에서 교회를 선택하려고 사람한테 물어봤답니다. 어느 교회가 참 은혜스러운 교회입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그 교통정리하신 분 있잖아요. 교통정리하신 분이 그 교통정리하신 분 동서남북에 교회가 있더래요. 그러니까 이분이 교통정리를 하다 보니까 교인들이 예배를 다 드리고 이제 집으로 이제 가기 나오지 않았습니까? 동쪽에서 오는 교회, 서쪽, 남쪽, 북쪽에서 이렇게 교인들이 쭉 나오는데 다들 이상하게 우거지상 나오더랍니다. 예배를 드리면 할렐루야 기쁘면서 할렐루야 나와야 되는데 인상 빡 쓰고 막 이래 나오, 다 나오는데 딱 한 교회만 싱글벙글하면서 웃고 나오더랍니다. 그래서 이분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닌데 그 사람이 어느 교회가 가장 은혜스럽고 어느 교회를 가야 됩니까 하니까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닌데 동서남북에서 예배 마치고 나온 사람 얼굴을 보니까 이쪽 큰숲교회에서 나오는 교인 그 교회를 가야 아주 은혜를 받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왜 그러냐? <laughs> 제가 큰 숲은 제가 집어넣은 거고, 그 왜 그래요? 그랬더니 다른 데는 전부 다 우거지상인데 요 교인들은 항상 웃고 나오길래 아, 저 교회는 은혜가 넘치는구나 하고 자기 생각하고 있었답니다. 여러분들, 그 성도님이 선택할 때 우거지상 같은 교회를 선택하겠어요? 날마다 웃는 얼굴을 가지고 있는 교회를 선택하겠습니까? 저는 반드시 웃는 교회를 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항상 기쁜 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때로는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고 역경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표정 관리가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교회 오실 때 아무리 힘들어도 성도님들 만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 딱 드리고 갈 때는 얼굴이 확 펴지고 은혜를 받고 돌아가는 그런 주일이 되고 교회가 돼야 되거든요. 옆에 분한테 성도님 얼굴을 보니까 내가 마음이 뻥 뚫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자, 성도님 얼굴 보니까 내 마음이 뻥 뚫려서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그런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사람 보고 은혜 받고 그 사람 얼굴 봤더니 내가 마음이 편해지는 거. 그게 진짜 교회 아니겠습니까? 집에 들어갔는데 집에 들어갈 때 웃고 할렐루야 하고 들어가야 됩니까? 우지상 들어가야 되겠어요? 할렐루야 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죠. 다 똑같은 거예요. 회사 갔을 때 여러분 회사도 할렐루야 그러면서 들어가는 그 회사가 좋은 회사요. 들어갔는데 이거는 오늘 도사장이 걸려 소처럼 오늘도 이래야 되나? 언제 점심 돌아오는 이래 보니 힘들거든요. 여러분들 어차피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데 기쁘게 살아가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선택할 때 누구를 선택하라 했더니 웃는 사람을 선택하지 않겠느냐. 여러분 죽을 때도 웃고 죽는 게 좋아요? 인상 쓰고 죽는 게 좋아요? 안 죽어서 모르지만 웃고 죽는 시체가 더 좋대. 예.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들 시체는 많잖아요. 돌아가실 때. 아, 이런 사람이 봤거든요. 나 못 죽는다 하고 죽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얼굴이 인상이 한, 여기 주름살 한 이십 개 됩니다. 딱 인상도 죽어요. 그런데 주님이 여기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주님 앞에 간다 하면 얼굴을 환하게 웃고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왕 죽을 거 여러분들 좋게 웃고 죽어야 귀신도 벌벌 떱니다. 아이고, 이, 이 시체는 내가 안 되겠다 이러고 도망간다. 우거지 상하는 시체는 귀신이 달라붙어 버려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죽을 때 웃으면서 죽는 거. 여러분 너무 귀하고요. 하나님이 수많은 교회를 선택할 때 어떤 교회를 선택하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여기 왔더니 교회는 건물이 아닌 거예요. 건물 보고 주님 오시는 게 아니고 건물 안에 성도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느냐 그거 보고 주님 오신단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맞잖아요. 속이 알차야 된다. 속이 알차야 돼. 껍데기 화려하면 뭐 하는 거지. 제가 우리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앞에 호박이 반질반질하게 호박이 너무 막 좋더라고요. 색깔도 너무 끝내줘. 냄새가 나. 집에. 야야 냄새가 난다. 그 모르더라고. 그래서 내가 혹시나 호박 뒤로 가 호박 뒤에가 썩어가지고. 이야, 앞에는 반질반질 호박인데 뒤에가 썩었어요. 여러분 앞에서 우리가 껍데기가 화려하다고 정말 좋은 게 아니고 속이 알차야 됩니다. 교회 안에 들어왔더니 여러분들 건물은 흐름에도 안에 들어온 성도들 얼굴이 광채가 나고 은혜가 넘치는 그 교회를 하나님 선택하지 않는 거예요. 회사의 직원을 선택하는 대표님을 딱 보니까 이분이 인상 모르잖아요. 인상을 보고 하거든요. 말을 딱 들어옵니다. 아이고 대표님 시켜준 대로 하겠습니다. 인상 뽑지. 딱 봐가지고 일 할 만하면 하고 안 하려면 안 하랍니다. 월급 얼마 주는데 그럼 딱 잘려본다니까요. 여러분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이 회사의 일원이 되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시켜주세요. 이런 마음 가지고 들어가야 됩니다.
신앙 사는 성도가 주님께서 내게 무슨 일을 맡겨주더라도 내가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마음 가지고 할 때 하나님 그 사람, 그 교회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어보면 두 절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할 때 이유가 있다는 거죠. 왜 선택하느냐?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과실을 막 많이 맺게 하시려고. 여기 보니까 과실을 많이 맺게 한다. 이건 비유인데 다른 말로 하나님께서 이 큰숲교회를 선택하고 교인을 선택할 때 제일 먼저는 뭐냐면은 과실을 맺는 것은 사람들을 많이 초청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에 내가 잘 살았다 그렇게 인정받는 것은 그런 관계를 잘하고 그래서 사람하고 사이가 좋다 이 말이죠. 여러분들 옆 분한테 인사하십시오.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관계를 잘해야 됩니다. 우리 옆에 분한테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님이 선택한 첫 번째 과실을 맺게 하는 건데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관계가 좋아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하고 섞여 살아갈 때 안 믿는 불신자는 예수 믿는 사람을 항상 보고 있습니다. 희한하잖아요. 왜 보냐 했더니 너는 나하고 좀 다르지 않느냐. 자기들만의 그게 정의가 있더라고요. 예수 믿는 사람은 우리하고 달라. 이렇게 딱 정의를 해놓고 우리가 그들보다도 좀 이렇게 뭔가 헌신하고 희생하고 좀 양보하는 거. 이걸 그들이 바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관계를 맺을 때 여러분들이 포기할 줄 알고 덜 먹고 덜 가져가고 상대방을 배려해주는 그 자세 속에서 관계가 정리가 되거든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손을 내밀었을 때 그 사람은요, 아무 말하지 않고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지 들고 예수 믿었어요, 예수 믿었어요, 예수 믿어요 하지 말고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그 사람하고 관계를 잘 맺어야 됩니다. 좀 밥도 대접할 줄 알고 선물도 줄 줄 알고 뭔가 또 나눠 먹을 수 있는 그 관계를 가졌을 때 내 인생에도 이렇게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사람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내가 너무 욕심 많아가 내 것만 챙기다 보면 사람이 없어요. 돌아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왜 선택했습니까? 너 관계 잘해야 된다. 사람 관계 잘해가지고 그들을 초청해라. 전도는 담임 목사 합니다. 전도, 전도, 전한다, 도를 전한다, 말씀을 전하잖아요. 성도 여러분들 관계 잘해가지고 그분을 이렇게 교회에 한번 모시고 오세요. 커피도 한잔 대접하고 끝나고 난 다음에 저 밑에 식사도 하고 그리고 성도 교제도 좀 하고 목사님 이렇게 말씀 들어보고 마음이 감동이 생기면 은혜 받고 또 다음 주 또 오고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 관계를 유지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를 너무 잘 믿지만은 상대방을 전혀 배려하지 아니하고 내 혼자 잘 믿는 독불장군 믿음은 사람을 감동시킬 수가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옆에 있는 사람을 나보다 더 좋게 여기고 그 사람은 칭찬을 많이 해주시고요. 절대로 혼자 먹지 말고 나눠 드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이 감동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전도를 하면, 초청을 하면 그분이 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삶의 관계가 하나도 없이 공짜로 그들한테 하면 그분은 올 수가 없죠. 과실을 왜 많이 맺게 하십니까? 관계를 좋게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꾼을 세우신 목적이 과실을 많이 맺게 하고 관계를 잘 맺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저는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구하는 모든 것을 주시려고 우리를 선택했대요. 여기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십육 절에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요. 마태복음 칠 장에 보니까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게 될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입니다. 이때 뭐냐면은 이 찾다 구하다를 한마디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이 말이에요. 네가 다 알아도 그동안 다 해도 그래도 네가 내게 구하라. 여러분 자녀가 있잖아요. 부모님한테 엄마 용돈 주세요, 용돈 주세요, 용돈 주세요 계속 요청하잖아요. 엄마 그거, 엄마 그거 일 안 하잖아요. 예, 엄마 용돈 정확하게 오만 원 필요합니다. 십만 원 필요합니다. 이만 원 필요합니다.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야 엄마가 이게 헤드가 돌아가거든. 용돈 주세요. 여기서 얼마. 그때부터 이게 꼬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요구할 때는 항상 정확한 액수를 딱 말해야 됩니다. 좀 비스무리하게 좀 막 이렇게 얼버무리고 그렇게 기도, 기도도 확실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구하세요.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구해야지. 두리뭉실하게 하나님 뭐 있잖아요. 그것이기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기도하는데 그 식으로 해도 그 식으로 끝나버리더라고요. 예, 그 어떤 분이 기도가 막혀버렸어. 하나님 그 시기 있잖아요. 그 시기. 아, 그 시기, 그, 그 시기, 그 시기. 우리가 그 기도 듣고 있다가 내가 너무 웃어야 될런지 멈추게 해야 될런지 그분이 그 시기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끝나보더라고요. 그분이 이 기도가 막혀버린 거예요. 갑자기. 여러분 기도할 때 확실하게 구하세요. 조그만 거 여러분들 넘기지 말고 구체적으로 기도하시면 돼요. 하나님은 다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생각하는 것까지도 하나님 들어주시는 거예요. 길을 가다가도 생각했는데 생각이 집에 와보니까 도착이 돼 있고, 내가 뭔가 먹고 싶었는데 누군가 아이고 저녁에 밥 먹자.
야, 나 오늘 점심 때 내가 너무 먹고 싶은데 네 어떻게 알았노? 내가 그거 먹고 싶고 기도했거든. 그랬더니 집사님 은혜 받아가지고 밥 먹읍시다 해가지고 한 끼 얻어먹고 그런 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정확하신 하나님, 우리의 세미한 음성에도 귀를 기울이신 하나님, 여러분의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 내가 너에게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다 받게 하신 하나님. 그런데 어떨 때는요, 하나님이 그걸 좀 못 받게 할 때가 있거든. 그 왜냐하면 내가 욕심으로 구했기 때문에 그걸 받으면은 내가 혹시 죽을까 봐, 잘못될까 봐 하나님은 그걸 막으시는 거지. 결국에는 하나님은 돌려가지고 다 받게 하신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시라는 거죠. 기도해서 남 줍니까? 기도해서 남 주는 게 기도해서 다 내 거 가져갑니다. 예배분한테 기도합시다. 이렇게 인사합니다. 기도해서 남 주나? 절대로 기도해서 남을 주지만은 그 기도가 옆에 분한테 안 돌아가면 그 기도가 내한테 다 옵니다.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중보기도하고 다 기도하면 그 소포가 거기 배달이 돼야 돼. 소포가 배달이 안 되면 다시 돌아와. 그래서 내게 되는, 결국엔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우리를 택했고 우리에게 귀한 은혜 주시느냐? 네가 구하는 거 다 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한 사람도 거지되게 하지 아니하고 다 부자로 잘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 뜻을 안다면 우리가 어떻게 가만히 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구하는 모든 거 다 받아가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왜 우리를 택하셨습니까? 서로 사랑하게 하시려고. 따라서 서로 사랑하게 하시려고. 자, 옆에 분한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예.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너무 좋게 생각해요. 여러분들 중요한 겁니다. 자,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 사랑하는 만큼 더 중요한 것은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 너무 잘 사랑해. 근데 옆에 사람이 오늘 이 자리에 앉았거든. 내가 이 자리에 앉았거든. 와가지고 나가시라고, 내 자리라고 나오라고. 여러분들 그 자리 앉았잖아. 그러면은 다음에 내가 좀 일찍 와서 앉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 가지고 내가 좀 일찍 와야 돼. 이런 마음 가지고 앉으면 되잖아. 기어코 옆에 옆구리 찌르고 발로 차가 나오세요. 나오세요. 데리고 가세요. 그분 그러면은 벌떡이는 나오는 게 아니고 집에 가버립니다. 그분은. 아시겠죠? 여러분들 집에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내 자리가 없고 여러분 앉는 자리가 여러분이 그 내 자리 이렇게 뿌리면 안 돼. 그런데 우리 교인들은 앞자리 여기 잘 안 앉는데 혹시 새 가족이 와가지고 그 자리에 앉았다면 내 자리에 앉았다. 양보를 할 줄 알아야 돼.
그런데 기어코 그 사람한테 옆구리 찌르고 내 자리인데 왜 앉느냐 그러면서 쫓아내버리면 이분은 교회를 안 나와버린단 말이에요. 자리를 옮기는 게 아니고 애따 더러워서 가야 되겠다 가버립니다. 중요한 거예요. 제가 경험을 했잖아요. 그 기도 많이 하시는 권사님이 이제 그 자리에 앉았어요. 앉았으면은 그래도 기도를 많이 했으니까 좀 충만하잖아. 아이고 잘 오셨습니다. 그 자리 금자리인데 어떻게 알고 앉으셨습니까? 은혜 많이 받으세요 하고 자기는 어디가 앉아보면 되는데, 기어코 내가 이십 년 동안 앉는 자리 네가 허락받고 앉았나? 그러면서 기어코 이십 년 앉아니 삼십 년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교회 우리 큰숲교회는 그랬으면 안 되거든요. 절대로 내 자리는 네 자리에 싸움하지 맙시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상처받게 하고 상처 줘버리면 안 되잖아요. 예수를 십 년, 이십 년 믿은 게 뭡니까? 섬기는 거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사랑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사랑을 빼놓고 예수를 잘 믿은들 그게 어떻게 하나님께 상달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의 예배를 받습니다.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 할렐루야 주여 믿습니다 하고 막 은혜 받고 충만 받고 이랬어. 가는 사람 막 완전히 그, 어? 뒤에 쫓아가가지고 어? 막 머리 해버리면은 여러분들 하루아침에 그 사람은 영원히 교회 떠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 삼십 년 예수 믿은 그 스펙을 자랑하면 안 되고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이 모습이 더 돈독해져야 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면 이 사랑의 끈으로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다고 그래 고백해 놔놓고는 사랑의 띠를 갖다 끊어내 버리고 니는 가라. 삼삼오오 끼리끼리 모이면 안 돼. 교회는. 이야기하고 있다 세 가지 갖다 벌떡 일어나야지. 가가지고 아이고 어서오세요 이래야지. 저막 한번 흘끗 쳐다보고 막 저끼리 이야기 다 하고 그 사람은 어디가 앉으란 말입니까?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따가게 하고 있다가도 생활 딱 나타났다. 그럼 바로 가서 이야기하고 어서 오세요. 차 한잔 드릴게요. 누구 혹시 만나러 오셨습니까? 그 있잖아요. 딱 멘트가 있잖아요. 아이고 잘 오셨습니다. 차 한잔 드시지요. 혹시 아는 분 계십니까? 딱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는 간단하잖아요. 왜 왔는데요? 이러면 곤란합니다. 왜? 제발 질문을 왜 왔는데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아이고 잘 오셨습니다. 우리의 차 마시는데 차 한잔 어디로 자리를 모실까 해가지고 요 자리에 앉으시오 하고 그래가 좀 숨 좀 돌리고 난 다음에 이야기해야 되거든. 기도하고 있는데 가가 옆구리 찌르면 어디서 왔는데 막 찌를 뿌리면 이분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시는 분들을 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줘요.
혹시 주차장에서도 약간 여러분들이 주차하면서도 의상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차하면서 그 다음에 안내하면서 식사 자리 가면서 차하면서 여러 가지로 사랑으로 하나님을 하나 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선택했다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이면 모든 허다한 허물을 덮어주시는 오늘 우리 큰숲교회가 그런 믿음의 좋은 소문이 나가지고 여러 교회에 오면 은혜가 넘치고 정말 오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정말 이 교회를 빛낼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종 되시기를 저를 축원합니다. 서로 사랑한 것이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옆에 분한테 우리 죽기까지 꼭 사랑하며 사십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죽기까지. 할렐루야. 예, 여러분 꼭 예수 안에서 형통하며 또 사랑 안에서 예수님이 우리 주시는 열매를 많이 맺는 저와 여러분 삶 되시길 축복합니다. 찬송가 함께 부르겠습니다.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 가신 발자취 밝게 아멘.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 그 눈물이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 꽃이 피는 들판이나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 옛 선지자 옛 선지자의 똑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할렐루야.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유는 서로 사랑하고 열매를 많이 맺고 또 초심을 가지고 늘 나보다 남은 더 낫게 여기고 풍성히 구하는 거 다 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그 주님의 명령을 따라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다짐하는 하나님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직장생 일터와 자손들과 오늘 함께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큰숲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여 믿습니다.